아, 내일 아스란 어떻게 가지?
가지마.
같이 와. 같이 가자.
어,
너랑 같이 가던가.
같이 가면 좋긴 하지. 아, 나 태초 먹고 싶다. 씨, 뻘탱.
나 어차피 가야 돼.
안 가면 편해.
오, what the fuck?
지인 벌써 태초 5개 먹었다는데.
오, what the fuck?
이게 오늘 나온 맵이라는데?
오, today, today command.
맵 잘 만들었대.
Let's get it!
라이 카운트.
맵이 좀 잘 만들었다 하던데.
좋아, 좋아.
내꺼.
7 주자.
아니, 이거 함정 맵 아니에요. 아이고, 요시프
다 나와, 다 나와.
티토님 안녕하세요. 니오님 반갑습니다.
뭐야, 위층에 있는데?
뭐야?
오, spitter.
뭐 있나요?
잠시만요.
아무것도 없네.
아.
님들 이제 채팅 쳐보셈.
어, 뭐야? 아, 에이, 에이,
아, 뜨네.
어, 어, 어?
에이, 에이.
응?
응?
응.
어, 어, 에이.
버거 yummy.
오, 오, 오,
오, 선물이다. 어, nice. <laughs>
<laughs>
야, 우리 왜 킬 안 줘?
오.
진짜 없는데요?
난 왜 킬 없어?
어? 난 권총이란 말이야.
아,
야, 망가야, 나중에 그 던질 때 화염병 던질 유유해라. 그건 바보 된다.
그거 알고 있긴 한데 그냥 던졌는데 있어요.
어.
<laughs>
씨발.
예이.
아까 시작할 때 킬 있었다고요? 난 왜 못 봤지?
예?
뭐야, 여기야?
무라사키.
음. 어, 무라사키 하자마자 터졌는데.
어, 나와, 씨발, 씨발, 나와, 씨발, 나와, 씨발, 나와, 씨발, 나와.
오, <laughs> 아, nice. 보멀?
어, 씨발, 나와, 씨발.
오, nice neighborhood.
<laughs> 그
<laughs>
씨발, 나와, 씨발, 나와.
훌륭한 이웃이었습니다.
십성이?
친절한 이웃. 오,
Fire in the hole!
뭐야?
오, 누구세요?
오!
<laughs>
여기인가?
아, 씨발, 내가 만든?
Oh my.
어, 여기가 맞네?
어디 가지?
Beware.
아무것도 없고,
어?
어, my.
아무것도 없고,
눌러. 어?
아, 아스토코.
어, 앞에 안 보여요.
오, cheers not.
아, 이 자식 방금 개추라고.
오케이, 오케이. 살려줄게, 살려줄게요.
아! <laughs> 이 자식 방금 개추라고.
이거 미세먼지냐고요? 헉.
<laughs>
대추.
이거 그냥 중동 맵 아니야?
예이?
얘 맵이 좀 약간 중동 맵 같은 거 같은데?
<laughs> 20년 뒤 한국이면 존나 웃기겠네.
빨리 와!
헉.
뭐야, 바보 자리야 여기?
빨리 와!
20년 뒤 한국의 사울.
어?
아, 씨발.
<laughs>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20년 뒤에 나는 스모커에게 끌려가는구나.
20년 뒤 한국의 모습이지.
잘 가시오.
어?
<laughs>
그 소야로가.
어어.
어.
내려와 이 새끼야.
<laughs>
안 갈 건데요.
아니, 심지어.
아래 짝이 있는데? 어?
어?
야, 너 야, 씨발, 씨발, 안녕. <laughs> 너 올라가니?
어? Hi?
어, 씨발. <laughs> Hi, Ron.
Hi, 벨리. <laughs>
야, 우리 어떻게 더?
어떻게 내려가고 근데?
우리 어떻게 내려가, 씨발.
<laughs>
안녕, 나 종이야.
아, 야, 씨발.
아, 씨발.
씨발. 꺼내줘, 씨.
아, 씨발, 저.
<laughs> 꺼내줘.
꺼내줘, 씨.
야, 휴식처기, 휴식처기.
에이, 절대 앞으로 안 가, 그냥.
여기서 비비는구나.
비벼.
진짜
존나 비벼.
야, 이러면 이러고 생존자 기지 가는 거
앞으로 갔다 옆으로 갔다.
어우.
아니야?
아니, 씨발.
아니, 씨발.
<laughs>
잘 가라.
<laughs>
<laughs>
<laughs> 잠깐만, 이러면 결론으로 우리 못 내려가잖아.
좆됐네.
아,
어.
아니, 그 씨발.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저기 혼자서 고군분투하는데.
아, 개새끼들아!
<laughs>
우리 개꿀.
개새끼야! 어, 비스, 비스, 비스.
하하, 꼴 좋다.
먼저 타는 자식.
여기, 아, 이러면서.
탱크 부금 바꿨어요.
아, 개새끼.
저작권 때문에.
똑똑한 청년들.
그 아루 BGM 저작권 있어요.
아니네 여기. <laughs>
그래서 원래 근본 장탱 BGM으로 바꿨어요.
아.
오, 쉣. 피가 없어. 눕겠다.
어? 잘 가라.
눕는다, 눕는다, 눕는다.
그래서 제가 말했잖아요.
보여주나? 사는 거 보여주나?
영상 120개 정도 날라갔다고.
눕는다, 눕는다, 눕는다. 돌 맞는다. <laughs> 펀치 맞는다.
BGM 만든 거냐고요? 아니요.
뭐야? <laughs> 젠장.
우리 이제 어떡해요?
아이.
<laughs> 핫! 핫! 좋아, 좋아. 어?
오, 오자마자, 범부요. <laughs> 범부요.
씨발. 아니, 막다른 길은 씨배바 아니요.
우리 간다.
<laughs> 거의 전쟁 영웅급으로 살아남았다. 어, 잠깐만, 씨발, 타야 돼요!
와, 이걸 살았네, 씨.
뭐가 타야 돼요!
아니.
교통사고. <laughs>
<laughs> 타야 돼요!
<laughs>
어, 가족가, 가족가.
야, 이거 그거 아니야? 이거 크레이지 아케이드 그 광선맵 그거 저거 그거 타는 거? 레일 타는 거?
가족가, 가족가, 가족가.
아니, 난 키도 없다고.
아이.
저 뭐야, 곡괭이인데?
아, 그래도 피 많이 있으시네. 다행히.
니케 현질한 후구. <laughs>
어휴, 혼자 딜 다 했네.
에이, 이거 권총 만든 일인데.
한 번쯤 너가 딜 해봐. 어?
<laughs> 누군가 통나무를 두 개를 들어주겠지 하는 권총 한 개만 들고 플레이. <laughs>
아, 광질하러 가야 되겠다.
이챕터.
여 어디고?
뭉출겨. 어, 씨. 상당히 아프고.
곡괭이로 광질.
상당히 아프고. 뭐야, 직진함.
어? 안돼, 어.
아까비. 여기 뭐지? 아, 씨발, 한 바퀴 도는 거네?
내 이름 가두부 곡괭이. 너
그, 냠.
야미.
Pills here.
어, 요, 아야야야야야야야, 씨.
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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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원래부터 없던 길이야.
못됐노.
야, 아니, 저기 한 명 보내놓고 저 터뜨려야지. 아. 근데 안 가겠다. <laughs> 절대 안 갈 것 같다.
어, 어,
저 꼬라지 나인데 누가 갈까요? <laughs>
<laughs> 십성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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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뭐야, 방금 못 떴는데. 아, 이거.
위치.
지나가요.
지나가요. 어, 음. 월샷, 월샷.
누구세요?
오.
<laughs> 누구세요? 어, 누구세요? 어, 누구세요? 어, 누구세요?
광산 꼬불꼬불 타운힐.
광고다.
Oh my 깜짝이야.
광상,
Oh my 깜짝이야.
광상 고엑스, 고엑스.
이렇게 되는데?
형! 형!
아, 근데 카트라이더도 한번 해보고 싶다.
형! 저 앞에 안 좋은 팔이 보여요.
어!
<laughs>
야야, 저 새끼 지금, 어?
어?
저 탱크 안 잡으려면 야, 꺼져, 씨.
어, 좋은 매달림이다.
<laughs>
야, 이
<laughs>
헤이!
개자식아.
한번 더!
야, 꺼져, 이씨.
<laughs> 이거 지금이야!
뭐야? 얘들 왜 나한테 와?
들어와, 개새끼야!
아이씨, 이거 오브젝트가 아니었네.
도망가!
아!
야, 우리 막당인데?
<laughs> 잘 가라.
<laughs>
으, 으.
<laughs> 안 됐다!
<laughs> One more 까비.
너 얘 살려. 나 저기 저 우기 살릴게.
<laughs> 여기 어떻게 살림 근데.
총알이당.
<laughs>
가자, 무라사키.
오, 된다.
근데 일로 어떻게 오늘?
그러네.
진통제 먹고 디귿자로 점프해.
오케이.
<laughs>
거기서 그렇게 디귿자 점프. 아니
아, 씨.
<laughs>
네?
되겠는데?
오! 오!
이게 과속을 못 하더니.
보인다, 보여.
아니
월핵이다, 월핵. <laughs>
아이, 씨발.
야 이건 뭐? 아니 이거 봐봐. 아니 이거 이렇게 점프하면 되나? 야, 여기서 이렇게 일직선으로 점프하면 되잖아.
아, 씨발 해주세요! 씨발 해주세요!
오.
이 새끼들 대전 모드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어?
<laughs> 저 앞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나요?
대전 못하네, 진짜.
아니, 스모커 빨리니까 스피터가 침 뿌리는데요?
<laughs>
좋네. 연계가 이네.
에이 제가 레포데 짬밥이 있는데 저런 거 살릴 수 있고 살릴 수 없고의 그 압니다 제가. 에? 제가 이 게임만 지금 14년째 있는데. 에? 에, 보여요 이게. 에?
좋겠다.
뭘 좋아 이 씨발.
아니요, 부럽다.
<laughs>
좋아, 좋아.
얘네들 얘네들 눈, 아야 씨발 뭐야 이거.
또 기회요? 좋아, 좋아.
얘네들 눈만 돌아가는 것도 이제 보여요 이제.
뭐야, 이거 눌러야 되는데?
제가 어느 쪽 눈을 돌릴게요.
미안.
<laughs>
느려지기 시작했어.
엄마. 엄마, 엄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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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올려드릴게요, 여기.
야야야 빨리 살려줄래? 너 피 없거든?
형, 안 보여요.
어, 뭐야.
나와봐요.
뚫렸어.
잘했어요.
어? 어디로 간?
어? 뭐야?
어?
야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탱크 때 매달린 애 두 명이 누구지? 우기하고
어.
라프야?
<laughs>
야야
안 매달렸는데요?
아 다운되구나. 아, 야 1번에서 4번 해달래. 야
내 피가 25, 24, 23, 22, 21, 2번.
라프.
전 3번.
아니 미친 새끼들 진짜.
오, 총 빨개졌어, 씨.
헉. 야하네요.
아, 여기 양념 다 해놨는데. <laughs>
야, 부머즈 던져줄래?
어, 됐다. 어, 아, 나 있었구나.
빨리 타.
아,
빨리 타.
아,
난 리타!
어?
잘 가.
<laughs> 자기가 자기가.
난 여기 있을 거야.
자, 근데 저기 고무줄 뿌려놨네. 어?
저 어떻게 올라오게?
까비.
까비.
피가 없어.
아, 이게 앞으로 안 가죠.
아, 망가, 망가 킬딸한다.
야호.
이거 뭐야, 이거? 고양이야?
고양이, 고양이 끌려가는 건데.
꿀벌인데요. 아, 이 개새끼 무기.
뭐야, 이 새끼 무빙 왜 이래?
헐.
망가야, 워프 쳐줄게.
<laughs> 미안하다, 미안.
못.
어, 안 돼,
안 돼.
나 얼굴, 나 화면이 피에 떡칠됐는데.
올라갔는데. 어, 좋아, 좋아. 잘 뚫어, 잘 뚫어.
어!
아니, 거기서 죽는 것도 나았을걸?
어!
같은데?
아무도 문을 안 닫아, 이씨. <laughs>
저건 꼭 먹어야 돼.
야, 씨발, 300마리.
<laughs>
뭔데?
예, 탱크
경험치 달달하게 먹네요.
딜 딱 500 넣습니다.
아니, 탱크대 0도 있어요, 0도.
에헤이.
영도요?
오호.
<laughs>
장태님, 저 고딩 때 완전 많이 봤었는데 제가 어느새 29살이네요. <laughs> 아유,
<laughs>
<laughs>
반갑습니다.
어이, 어이.
반갑습니다. 저도 그 나이에요, 이제.
영도 분은 잘 살고 계십니다.
못?
<laughs>
What?
오.
<laughs> 이거 놓아라.
지나갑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아이고.
뭐야?
불 사라졌어.
아니야. 이 총이 아니야. 이 총이야.
예, 세월이 야속하네요. 어, 뭐야, 탱크 있어?
오, 내 아닙니다, 내 아닙니다. 절대 여기서 상황을 봐.
뭐야, 그냥 가.
일단 기지에 들어와.
뭐 그냥 가면 안 될 것 같아.
어차피 문을 뚫고 들어올 거지만, 죽었네?
아, 야, 너 쌀먹하려 왔네.
올라가지나? 올라가지네. <laughs>
얘 마구토뇽 키러 왔네.
어! 좆됐다 비상! 아닌가? 어! 어 놀래라.
What?
으짜!
뭐야.
에이.
뭐?
당장 실행. 근데 길은 여기네?
저 안에 차, 저 안에 헌터!
뭘 깜짝이야, 씨.
어.
어? 어.
당장 섭취해.
아이, 꺼져, 이씨.
당장 섭취해.
좋아, 진행시켜. 어?
어, 저기 빠딱거리는 게 있는데?
누구세요?
빤딱거리는 게 있는데? 오.
황사.
완다호이.
아, 20년 뒤 한국. 어?
누구세요, 씨발!
헐.
누구세요? <laughs> 진짜 누구세요?
누구세요?
오, 누구세요?
<laughs> 어?
지금 킷 없는 사람 선택하라고요? 나?
세 명이나 있는데?
세 명? 세 명 다 해야 돼, 선택?
뭐야? 뭐가 있었어요? 뭐야?
야, 망가의 라파 1번에서 4번.
아니, 씨발. <laughs>
몇 킬이 있는데요?
1번에서 4번이요.
어. 야, 뭐야.
오늘은 5월 3일입니다.
야, 이거 기름통 터뜨리면 안 되는데?
5에서 3을 빼면 2예요.
어.
근데 2 고르기 싫으니까 1번 할래요.
씨발. 야, 이거 기름통 어디서 구해?
그거요? 뭐 리스폰 되겠죠, 필요한 거면.
쟁이터.
어, 라파야 몇 번?
쟁이터.
한번.
<laughs> 터뜨리기 전에 당장 집어넣으라.
아, 라포가 아니구나. 우기구나. 우기 1번에서 4번.
내 피가 96이군. 9에서 5를 빼면 4니까 1번.
우후!
어이, 어이,
우후!
그럼 나도 1번.
씨발 걸리지 마.
어이, 어이, 캐릭터가 나 밀어내요. 우리 사이 좋았잖아. 그렇지.
<laughs> 나도 사이 좋아질래! <laughs>
만나면 좋은 친구.
이제 사이 안 좋은 사람은 누구지?
아, 씨발.
나요. 야, 씨발, 나도 태워줘.
어?
야,
나 말고! <laughs>
나도 태워달라고.
실패.
야, 이거 녹색.
여기 침 한번 올라오면 재밌어지긴 하겠네.
야, 이거 무슨 녹색 천사 해모수야, 씨.
<laughs> 오!
오, 어, 유지해, 유지해,
안돼! 안돼!
살았다!
유지해.
<laughs>
안돼!
어?
우린 간다! <laughs>
먼저 가야지.
나와!
아,
어!
난 계속 타고 갈래.
뭐야? 내가 아닌데? 씨발, 잠깐만. 아, 씨발, 잠깐만. 나 깔려 죽어요, 이러다가.
바보, 병신. 그것도 못하는 찐따.
저기 왜 혼자서 열일해, 씨발.
아, 씨발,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뭐야, 이거.
살려주세요!
아, 씨.
아, 왜 이렇게 렉 걸려? 씨발.
어디든 저 트랙터 있다고 생각합니다만.
너 컴퓨터 바꾸지 않았어?
아,
응.
아, 젠장.
<laughs> 혼자.
삽입?
오케이!
삽입. Insert coin이냐고. 이런 때밀을. 뭐야, 위치가 있었어?
한 마리 있었어요.
상상도 못한 정책.
<laughs> 아, 왜 이렇게 배 아프지? 좆됐다. 뭐야, 벌써 막채비야?
나 오류 있다, 여기.
아무나 찾아.
가면 맞네.
병신도 신이니까.
<laughs>
아니야, 근데 맵 잘 만들었어.
나쁘진 않아.
뭐야?
우리가 너무 도파민에 쩔어 있어서 그렇지.
당장 지붕 위에 올라가.
닌자야?
파이프를 읊어라.
오!
우리가 좀 약간 도파민 게임을 많이 했지.
어?
뭐, 여기.
길 있다. 여기 구출인데 누르는 거 어딨어?
아, 근데 야, 우리 게임하는 거 다 통일된 게 하나도 없네.
안녕하세요. <laughs>
각자 색깔이 뚜렷해가지고.
한 놈 퀴저, 한 놈 클로저스, 한 놈 던파, 한 놈 뭐야 저거 메이플, 한 놈 노아, 또 한 놈 또 누구야 에픽세븐, 한 놈 레포데,
여기 있다.
참 신기해. 저기 던파 있네. 던파 왔네. 채팅창에. 나는 야, 근데 나는 레포데로 들어가야 되나?
오,
형이 몇 년 했었다고요 아까?
14년이.
<laughs> 들어가는 게 낫죠 그러면.
근데 던파가 더 오래 했잖아. 근데 아니, 근데 사실상 던파가 더 오래 했어도 던파이 진심이 아니니까. 그런가?
어우 씨, 안 보여.
오히려 우진이가 지금 나보다 더 많이 할걸? 레포데는? 아닌가?
차.
아유 돼지야. 이거 여기 가지나? 아이씨.
<laughs>
<laughs>
우린 공생할 거예요. <laughs>
스모커 나오면 좋댐. <laughs> 어, 니한다, 니한다.
당신!
오! 어이.
어딨어 어딨어?
아, 여기는 지붕으로 안 올라가지네. 아니, 여기로 올라가지면서 왜
야 여기 바보자리인데?
또고. 아.
당장 찾아가.
아, 야, 어디가 바보자리야? 지금 얘가 지금 안 와. 봐봐.
아, 씨발!
<laughs>
아, 이거 유탄 발사기 있으면 날리고 싶다.
살려주세요.
일어나.
어, I'm awake.
여기 올라가지나?
여기 바보 자리인가 보네. <laughs> 쟤네 못 보네. 어?
오, 오, 으, 으, 아.
<laughs>
<laughs> 엄지발가락으로 버텼는데.
<laughs> 자, 다시 엄지 시작.
으, <laughs>
<laughs> 댓글.
존나, 존나 미세하게 움직이긴 하는데. 됐다. 완벽한 각도.
<laughs>
키를 때려서 그냥 죽는다.
에잇. <laughs> 어이, 편해지라고. <laughs> 어?
아!
진짜 편해졌네.
<laughs>
닿나? 안 닿네.
어.
나는 지금 사과즙을 먹고 있습니다.
아니, 이게 왜.
뒤에.
오! <laughs> 놀래라.
<laughs>
어. 어. 그래서 뭐 탱크도 안 오고 뭐야 이거.
탱크 뒤졌어.
오. 어 뭐야. 밑에 키.
야, 밤에 먹는 사과가 독사과라 하지 않아?
그런 말이 있었죠.
백설공주가 먹는 사과가 독사과.
응?
백설이는
<laughs> 뭐야. 눌렀는데 뭐야.
<laughs>
눌렀는데 안 오는 거야? 이런 나쁜 놈.
오라고.
이런 나쁜 놈들. 어! 안 돼! 내 희망을. <laughs>
야, 라포야, 여기 바보자리 맞는 거 같다.
<laughs>
하지만 여기가 있지.
뭐? 어?
아, 씨발.
<laughs> 희망은 버려라.
아, 세이. 아, 씨발, 비켜, 이 미친놈들아.
니케 현지단 흑우.
헛? 응. 갈 수 있나, 저기? <laughs>
자, 이성적으로 판단하자. 저걸 살리는 게 맞을까? <laughs>
장태님 쉬는 날 뭐 할 거냐고요? 방송해야죠 뭐.
바돈 지리불멸의 술!
어?
안 터지잖아! <laughs> 으아!
이러지 말아다오. <laughs>
아니, 넘어진 놈 왜 이걸 터칠 수가 없는 거야?
뭐야? 바로 앞에 있는데요?
걱정 마, 살려줄게.
뭐예요?
탱크가 사라졌어. 가자.
어? 뭐야 여기 올라.
어!
야, 우리 개꿀인데?
그러니까요.
어?
길막 할까?
저기 어떻게 가노? 나도 가고 싶다.
나와, 이 새끼야. <laughs>
야, 나보고 나와 이 새끼. <laughs> 어허 어허.
나도 갈래.
아, 형이지.
어, 여기가 아니네.
아하.
여기도 아니네.
앞에 조종수가 없는데요?
위로 가야 돼.
우리가 조종하는 거겠지 뭐.
누가 조종할래요?
아, 아, 여기구나.
일단 전 아니.
좋아, 좋아.
빨리 와!
야, 씨. 야, 치워 이 씨발.
빨리 와!
<laughs>
빨리 와!
동시에!
그냥 죽어!
<laughs> 아!
그냥 죽어! 당신도 죽어!
야, 이 개새끼.
당신도 죽어!
씨발.
씨발.
결계를 펼쳤더니 총알이 날아오잖아. 맞다 그.
<laughs> 뭐야 지금.
사이좋게 두 번씩 다 뒤졌네. <laughs>
야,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어.
왜 영임?